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저분들, 오늘도 스쿼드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칠백, 아 칠백오십억이래. 이백오십억 순경용 스캔데 지금 어 패키지 터져서 조금 싸져가지고 빨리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백오십억 순경용 스케 스페셜 케미 플레이 스타일은 크로스필드 혼합이고요. 후보도 짜보고 갈 거라고 하는데 일단 정해줘. 후보 갈 거면은 조금 주전 약하게 갈 거고, 주전 몰빵 할 거면은 주전 세게 갈 거고. 어떻게 해줄까? 네, 태환이님 반갑습니다. 사전 예약 원래 카드 지금 주나? 나 나중에 까야지. 후보 좀 가고 싶다. 오케이. 그럼 공미수 이렇게 가자. 너는 돈이 항상 벌리니까. 카드 네 장? 어, 저거 나중에 한번 까봐야지. 본캐. 아까 안 준 거 같았는데. 스쿼드 사십억부터입니다. 빰빰 빠바밤 빠바바밤. 자, 그러면 출발해볼게요. 스트라이커, 알에스 이거 다 한번 짜보겠습니다. 사일일사로 해가지고 지금 바로 한번 짜볼게요. 이에로 십구억대라고? 어, 다 쓸 수 있겠는데 그러면? 원래 애들 많이 쓸 수 있겠다. 레카 삼십팔억. 와, 욕심부리면 저것도 가능하겠는데. 아우, 정식 등록 보상 주는구나. 나중에 이거 하고 본캐 까봐야지. 자, 일단은 키퍼는 반데사르 써도 될 것 같은데 십이억, 십삼억. 아, 이런 인기 많은 거 금방 까지네. 십삼억. 반데사르 쓰고 이제 스트라이커랑 해볼게요. 일단 여기는 만약에 주전 몰빵하면 반바도 가능하긴 한데, 클라이 되고 트레제게는 안 될 것 같고, 음, 크레스포, 그 다음에 베르캄프. 알았어요, 돈 좀 벌게요. 알았어. 성, 성우가 성우가 진짜 형이 아까 전에 현질해달라길래 차단할 뻔했거든. 어. 그 카톡으로 현질해달라길래 이 뭐하는 친구지 하고 차단할 뻔했는데, 어, 친구 착한 것 같아서 차단 안 할게. 콜러, 어, 모리엔테스 좋지. 비에리도 있고. 착한 친구였는데 내가 차단할 뻔했네. 요런 것들. 트레제게는 좀 비쌀 것 같다. 가도 상관없는데 트레제게도 쓸 수 있겠네. 지금 애들이 싸네. 한 요 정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널림 추천 감사합니다. 강장이도 추천 고마워. 트레제게 갈래? 오케이. 트레제게 쓰면은 클라위는 트레제게 클라위 라인 쓰면 좀 비쌀라나? 트레제게. 자, 그 다음 어 옆에 친구로 쓸게 클라위 이십억 요거 가능할 것 같은데. 클라위 짝으로 쓰기, 트레제게 클라위 짝으로 쓰기 좋지. 외야는 좀 비쌀 것 같고 베르캄프도 좋고. 클라위? 오케이. 톱을 조금 시게. 클라위 이렇게 하면은 크로스도 좋고 필드도 좋고 됐다. 둘 다 패싱 능력치 좋아가지고 이렇게 쓰고 어 중미랑 센백부터 짤게요. 여기부터 좀 튼튼하게 한 다음에 사이드 가자. 중미는 에펜베르크 요런 종류. 에펜베르크, 어, 발락은 좀 어렵고, 베론, 포그바, 유상철 요런거. 스콜스, 세도로프 요거 키 좀 작긴 한데. 빰바바바바바밤. 포그바나 에펜 추천. 어, 저는 포그바로 갈래? 에펜 안 가고? 포그바로? 오케이, 포그바. 포그바 좋습니다. 자, 씨디엠은 블랑 정도 써줘야 되지 않나? 이 정도면 블랑도 요즘에 싸니까 블랑이나 뭐 프티 아니면 뭐 홍명보. 어, 돈 많이 쓰면 레이카르트도 있긴 한데 이건 조금 비쌀 것 같고. 야, 이거 팀 잘 나오겠다. 어? 엄청 싸다 지금. 싸다 싸다. 쌀 때 맞춰야 돼. 좋습니다. 블랑을 써가지고 이제 엘십이, 알십인데 여기도 이제 쓸 게 많죠. 이에로, 퍼디난디. 이에로 퍼디난드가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레이카르트 어, 더 내려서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캠벨, 마테라치, 어, 아담스, 빰밤, 네스타, 빰밤바밤바. 근데 저거 이따 이에로는 쓴다 치고, 와, 이에로 뭐야, 십육억 뭐야, 사자. 아, 팔렸다.
아깝네요. 팔렸고. 이에로 그 다음에 퍼디난드 얼만가? 아, 왜 이렇게 싸? 이십육억밖에 안, 페, 퍼디난드 이십육억. 싼 거는 바로바로 사버릴게. 조금이라도 이득 봐야 되니까. 잠브로타 이십오억이라고? 와, 이 퍼디난드 이에로의 블랑에 포그바 자리도 에펜도 쓸 수 있고, 에펜베르크 얼마, 에펜이 더 쌀 것 같은데? 야, 에펜 구억인데 에펜 갈래? 에펜 구억인데? 에펜 가자. 포그바는 나, 나중에 또 월, 월배 풀리면 내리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면은 그 케미도 원래를 받으니까, 월, 스케 안 받고 월드 레전드 케미를 받으니까 어, 조금 더 이득이야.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피가 지금 백억 정도 더 남는데 이제 사이드 짜고 어, 후보도 짜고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윙어부터 어, 여기에 펠레나 차붐, 차붐 비싸다. 펠레가 이십억대. 그 다음에 어, 뭐 브리, 밑으로는 이제 브리안 이런 거밖에 없어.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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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날두랑 펠레 가격이 얼마 차이 안 나던데. 여기 긱스, 뭐 여기 베스트, 여기 긱스는 가야겠네. 긱스 싸다. 호날두랑 펠레 가격 보자. 이십육억, 이십이억. 하, 펠레 가도 되지 않나 이 정도면? 히바우두 싸다고? 히바우두 너무 비싼데? 여기 이 구단에 쓰기에는 삼십육억. 와, 소름이네. 펠레 싸다. 펠레 일단 적어보자. 이러면 후보 잘하면 못 갈 수도 있어. 야, 말디니 쓰나? 혹시? 말디니 쓸 수 있나? 말디니 이십칠억에. 와, 가능한데? 주전 가면? 어쩌지? 말디니 갈까? 말디니 밑에는 이제 브레메 이런 거 써야 돼. 말디니 밑에는 이 브레메 이런 거 써야 되긴 해. 말디니 이십억대 미쳤어. 주전 몰빵하면 개오지게 나오겠네. 잠브로타 할 거야? 사네티 말고? 사네티 십사억대인데 여기 사네티 쓰면은 여기 진짜 히바우도 갈 수 있어. 만약 주전 몰빵하면.
아니다, 후보 가자. 사네티하고. 어때? 잠브로타 쓰고 싶으면 잠브로타 쓰긴 할 건데 사네티도 좋고 잠브로타도 좋아. 어, 좀 똑똑한 건 사네티인데 잠브로타가 조금 더 저거 헤딩 이런 건 잘 따기 때문에. 사전 예약으로 하세요. 맞아요. 사전 예약하세요. 이게 좀 많이 쓰는 스쿼드죠. 이렇게 가면. 와, 페렐 뭐야. 이렇게 하고 공격수에다가 윙어랑 같이 돌렸을 때 호날두 이런 거 하나 가고, 아까 호날두 얘기하더만 이런 거 가고, 그냥 여기 뭐 푸티 이런 걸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다 살 수 있을란지 모르겠네. 발락? 발락 되지. 아, 안 되네. 어, 미안. 어, 되는, 되나? 육억 부족. 발락 가면. 천 몇억에서 팔백억. 그죠. 저도 팔백억, 쟤도 팔백억, 구백억이었는데 지금 육백억. 밤바바바밤. 방법 육백억. 에프엠 빼고 일단 사보는 방법이 있지. 펠레를 호날두로 내리는 방법? 발락이 그렇게 쓰고 싶었구나. 펠레 에프엠 빼고 사볼게. 그럼 사고 남는 돈 보자. 여기 지금 싸니까 봐봐. 일억씩 싸잖아. 봐봐. 트레제게 사고, 싼 거 바로 사고, 십구억 사고, 긱스 사고, 에프엠 빼놓고 펠레 빼놓고 블랑 사고, 블랑 십칠억 봐봐. 이런 거 바로 사고. 이건 좀 비싸졌네. 와, 근데 좋은데? 돈 잘하면 되겠다. 아, 아깝다잉.
나들이 식당님 한 개 팬클럽.
아이고, 또 우리 나들이 식당에 한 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잘 받겠습니다. 텐 고맙습니다. 칠십일억 남았거든요. 칠십일억. 여기서 이제 펠레 사면 발락이 삼억 정도 부족하네요. 삼억. 아, 삼억.
삼억, 삼억. 아, 돈, 돈 조금 더 없지? 펠레 사냥할까? 아, 호날두 사야겠네. 어쩔 수 없다. 지금 포그바보다 에펜이 더 싸요. 지금 원래가 풀려가지고 완전 이상해졌어요, 지금. 좋으네, 좋으네, 좋으네. 이야, 깔끔하네. 좋으다, 좋으다. 바로 써본다. 야, 어떻게 이백억으로 이렇게 되지? 너무 싼데? 거의 이 정도면 일군 스케 가까이 갈 때 이 정도인데 펠레 이십억, 씨. 너무 싼데? 진짜? 좀 심각한데 상황이. 와, 너무 싼데? 지금 맞추시는 분들 지금이 기회다. 또 좀 있으면 오를 테니. 왜 싸졌냐고요? 지금 넥슨이 뿌리고 있고, 지금 패키지도 뿌리고 있고, 지금 사전 예약도 뿌리고 있고, 그 다음에 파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근데 빨리빨리 사람들이 사서 다시 올라갈 것 같긴 하네요. 야, 드디어 너도 일군 스케를 곧 맞추겠구만. 아홉 개 빼면 스물두 개, 스물네 개. 어차피 후보해야 되니까 그냥 삼십 개 사야겠다. 복귀 사전 예약이요? 지금 이, 이, 이 주차 때 주는 거 이런 거 봐야겠다. 뭐뭐, 뭐뭐뭐뭐 주나.
오억 이피, 십억 이피, 또 선수팩 주고 십억 이피 주고. 와, 꿀이네 진짜. 이 사이에 이제 아마 구단 같이 등록하는 그게 뜰 것 같긴 한데, 구단 그 환산 같이 환산하는 거 사백이십억 그 순위 경기 하실 거면 스케나 푸케 가지고, 아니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팀 있으면 그걸로 가도 요즘에 뭐 스케 주-, 예쁘게 나오니까 좋아하는 팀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요즘. 지금 일 분 스케 하시면 다 맞출 듯 합니다. 어 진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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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막 진짜 막 호나우두 이런 거 빼놓고 앙리 이런 거 빼놓고 다 맞출 것 같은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굴리트 비에이라 스탐 쓰면은 돈이 조금 모자라긴 할 것 같은데 사백이십억이면? 굴비스 합치면 삼백억 정도 되지 않나? 삼백억? 또 한다고? 구백억이요. 구백억 국대면은 호나우두 끼고 브라질 갈 수 있고. 와, 뭘 해도 다 하겠는데? 구백억이면? 원, 원하는 팀 해도 무조건 좋게 나오지, 구백억이면.
E A Sports. It's in the game.
굴리트 백일억이라고 지금?
Spearhead.
스탐은? 스탐 백오억. 와, 이백 몇억 드는 거야 그러면? 이백 몇십억으로 굴비스 다 쓰네 지금? 왜 이렇게 된 거야? 심각한데? 비에이라 육십팔억? 하, 진짜 이렇게 싸질 줄이야. 지금 푸케는 어때요? 푸케, 푸케는 어떤가? 아직 타격 없네.
자, 이렇게 해서 맞췄고요. 사일이사로 폼의 주인공 선택하셨고, 트레제게, 클라이, 호날두, 긱스, 발락, 블랑, 이에로, 퍼디난드, 사네티, 말, 하... 거의 뭐 순위 경기할 때 이상 없는 그 정도. 순위 경기할 때 아무 이상 없어, 이 정도. 특혜가 뭔가요? 프리미엄 캡이라고 해서 엘피, 씨피, 씨씨 선수 그리고 나머지 스케들 어, 프리미엄 케미 받을 수 있죠. 빠바바밤 빰밤밤바밤밤. 갑자기 내일 더 싸지면 어떡하지? 이거 하고 제 본캐도 한번 까볼게요. 저거 보상이 좀 괜찮네. 어? 나도 간만에 오백만 원 붙었어. 강포로 이제 쓸 때가 왔나? 모아놓은 강포로 이제 구단 뻥튀기를 할 때가 왔나요? 캬, 스케. 내가 쓰던 거라 굉장히 편안편안합니다. Thank you. 어어어어어어어. 말디니 개꿀. 마라도나 오십오억 하던 거 사십이억에 샀다고? 와, 지금 싸다. 나도 구단 강화 좀 해야 되나? 마이 까비.
오. 음... 쿠폰을 좀 받아야 돼. 어, 맞아. 구단같이 환산할 때까지 난 쿠폰을 빨리 모아야 돼. 와, 이제 이 정도면 진짜 다 쓰겠다. 투톱 내 본캐 투톱이랑 똑같고, 투톱은 반바 클라이 외야가 잘 맞아요. 투톱 자체가. 좋습니다. 첫 번째 골 발락. 탱볼님 사전 예약했는데 선수 까주세요. 예, 그냥 한번 까봐. 성우가 거기서 좋은 게 잘 안 떠. 성우가 성욱이가 한번 까봐. 어, 성욱이 손을 믿어. 좋은 거 뜰 거야. 상대방 나갔네? 호날두루 호날두루 호날두루. 아, 좋습니다. 탑이 없어서 팔린 거를 못 받겠다고요? 탑? 아, 그 옐로 카드 주는 거 갖고 있지. 나 하나 지금 가지고 있는데 이제 탑클 삼천 원도 하, 현질하기 싫어서. 와, 이게 이백오십억 팀인 그니까 지금 너무 싸요 진짜. 왜 이렇게 쌀까? 진짜 너무 싼데?
탑클은 아마 옛날 같으면 이거 한 팔백억 하지, 진짜. 옛날 같으면. 이 정도 잘라면 한 칠팔백억 하지. 요즘에는 엄청 싸져가지고 이 정도 가격 언, 언제까지 유지하려나 모르겠다. 부캐 나도 들고 있을 거 이렇게 쌀 줄 알았으면 좀 더 들고 있다가 줄걸, 부캐. 몇 판 쓰지도 않았는데. 네, 요거 끝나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 가격에서 사람들이 이제 요 가격이면 사기 때문에 더 싸질지는 모르겠네요. 오, 이 정도 가격이면 사람들이 이렇게 막 사니까. 그리고 좀 이따가 저거 이피 푸는 거 이 주차 때, 일 주차인가 이 주차인가 이피 풀어가지고 이피 풀 때 또 어떻게 될지 봐야 돼요. 이피만 풀기 때문에 그때는. 성우가 관종이야? 우리 성욱이 관종이네? 오! 컴퓨터가 더 잘하는데? 빠바밤밤밤밤밤밤. 네, 이거 끝나고 삼천 원 선물 가능한지 볼게요. 우리 성욱이 관종인데? 앙리 에펜, 오, 축하한다. 설마 원래 앙리? 좋습니다. 아, 호날두가 다 하네. 앙리랑 에펜 얼마야? 그래서 성우가 얼마니? 원래 다들 잘 뜨진 않, 이상, 잘 뜨지 않아. 막 잘 뜨지 않아. 몇 명만 잘 뜨지. 십억 괜찮네. 제 글은 안 보이시나? 예, 예, 보입니다. 왜요? 씨씨 가투소 칠가 팔리는데 얼마? 어...
그거를 알면은 제가 점쟁이 하지 왜 여기 앉아 있겠어요. 그지 않나? 매물 상황을 보고 본인이 판단해야지. 씨씨 가투소 칠 카가 얼마 팔리는지 언제 팔리는지를 내가 알고 있으면은 하한가에 때려 박아요. 바로 팔릴걸? 칠 카 이거 하한가에 올, 바로 때려 박아봐요. 어. 이거 지금 얼마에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이거 상한가인 것 같은데. 빨리 팔고 싶으면 가격 싸게 올리시고요. 어, 늦게 팔고 싶으면 그냥 가만히 놔두시고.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억 순경용 스케 스쿼드 이렇게 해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주변 아이디 예쁘게 쓰시고요. 우리 유튜브 유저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